정보통신산업진흥원 AI산업본부장 김득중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아래와 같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배경 및 기본 방향입니다. 최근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인공지능 데이터 사업이 증가하면서 개인정보보호법 준수 등 개인정보의 안전한 활용과 보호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사업 추진 과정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을 준수하고 개인정보 침해 및 유출 가능성을 사전에 예방, 제거할 필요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 관리체계 개선 방안은 기업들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활용하여 사업을 문제없이 영위하고 동시에 개인정보 침해 관련 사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기본 방향은 NIPA, NIA, K데이터 등 전담기관은 개인정보 보호 관련 지원 및 점검을 확대하고 사업 수행기관의 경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역할과 책임성 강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사업 전담기관의 개인정보 관리체계 개선을 위해 법률, 기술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개인정보 활용 과제 자문위원회를 신설 운영하고 절차적 측면에서는 사업 수행 전 단계에서 개인정보의 적법, 안전한 처리를 적극 뒷받침하고 점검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각 사업 수행 단계별로 시행될 개인정보 보호 관리 방안을 요약한 것인데요. 과제 기획, 공모, 평가 협약, 수행, 종료 등 각 단계별로 주요 관리 방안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각 사업 전담기관들은 사업별 특성을 반영하여 적용할 예정입니다. 각각의 세부 사항은 다음 장표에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 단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규 사업을 기획하거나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할 경우 해당 사업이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사업인지 여부와 필요로 하는 개인정보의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하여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사업의 경우 개인정보보호법상 의무, 권고사항을 사전에 점검하고 전문적 자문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개인정보 관련 주요 점검사항은 개인정보 수집, 활용, 제공 등에 대한 법적 근거, 목적의 사용 금지 위반 여부, 위탁 처리 또는 제3자 제공 여부, 개인정보 영향평가 대상 여부, 가명 처리 필요 여부 등입니다. 더불어 사회적 편향, 차별, 사생활 침해 등 윤리적 이슈가 발생하는지도 점검할 예정입니다. 필요시에는 법률 자문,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유권 해석 등도 의뢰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사업 공모 단계입니다. 22년부터는 공모 안내서에 법적 요건 준수를 의무화할 것을 명시할 예정입니다. 과제별 특성에 따라 위탁 처리 및 고지, 개인정보 영향평가 실시 등을 의무화하고 가명 처리가 필요한 경우 가명정보 처리 가이드라인 준수를 의무화할 예정입니다.
공모 안내서에 보안규정 위반 시 제재 및 처분 사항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고의 또는 중대한 위반 사항의 경우 사업 협약 해지 및 사업비 환수 등의 후속 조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안 위반 이력 제시를 의무화하여 선정평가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업 착수 전 개인정보 보호 교육 이수를 의무화하는 내용도 포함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전담기관은 사업 수행기관에게 개인정보 관련 가이드라인, 양식 등을 제공하여 수행기관이 개인정보 계획을 적정하게 수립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어서 평가 및 협약 단계입니다. 사업 수행기관의 개인정보 보호 관련 책임성을 강화하기 위하여 사업평가에서 개인정보 유출 등 개인정보보호법 또는 실증랩 안심존의 보안 규정을 위반한 기관에 대해서는 사업 참여의 불이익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선정평가 시 사업 수행기관이 제출한 개인정보 이행 방안을 검토하고 조치 방안의 우수성 등도 평가에 반영하고 이후 최종 협약 단계에서 미흡한 사항에 대해서는 보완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협약 체결 시에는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 처리자인 사업수행기관과 사업전담기관 간 역할 분담, 책임 소재, 손해배상 등을 명시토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사업 수행 단계입니다. 사업 수행 시 수행기관은 자체 정기 점검을 실시하고 전담기관은 자체 점검 결과를 토대로 개인정보 전문가의 참여하에 정기 현장 점검 및 최종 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사업 착수 시 사업 수행기관을 대상으로 관련 교육을 실시하는 한편 전담기관의 사업관리 담당 직원 역시 개인정보 보호 교육 이수를 의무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결과물 활용 및 실증랩 안심존 보안관리 강화 방안입니다. 사업 종료 이후에도 결과물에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등을 확인할 예정이며 데이터 개방 사업의 경우 개방 이후에도 개인정보 탐지 소프트웨어 등을 활용하여 주기적으로 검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실증랩 안심존 내의 데이터에 대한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인공지능 알고리즘 반출 시 자동점검 소프트웨어 설치 등 물리적, 기술적, 관리적 보안 대책도 강화하여 시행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추진 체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NIPA, NIA, K데이터 등 전담기관은 개인정보 활용 과제 자문위원회를 구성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동위원회에는 개인정보 전문가, 법률 전문가, 관련 전문기관 등이 참여할 예정이며 사업기획 및 개인정보 관련 주요 사항에 대해 전문가적 관점에서 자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이외에 전문기관별로 개인정보 전문가 풀도 운영하여 개인정보 사업관리 수준을 한층 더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개인정보 관리 체계 개선 방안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향후 세부 추진 과정을 면밀히 점검하여 지속 보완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